안녕하세요. 가톨릭 어린이 성가 249번 대영광송입니다. 처음에 네, 이렇게 신부님이 노래를 하시면 그 다음에는 8분음표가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8분음표의 흐름을 따라가는 거죠. 여기서는 풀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연속적인 8분음표가 가다가 풀어주고요. 그 다음도 보면 네, 여기서 8분음표가 많이 나왔죠. 요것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또 8분음표가 많이 나오고 요렇게 풀어주고 주고 받고 8분음표를 주고 또 그것을 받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우리가 편안하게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요. 네, 여기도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여기서는 좀 머무르고요. 그 다음 네, 여기도 진행을 했으면 머무르고요. 그래서 그 다음도 보면 여기도요. 진행을 했으면 머무르고요.
여기도 진행을 했으면 이렇게 머무르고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쌍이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그룹이 이루어지면서 노래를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보면 네, 요것은 요렇게 네 마디가 하나가 된다고 생각하시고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걸 들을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걸 선율을 따라가면서 노래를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올라갈 때는 약간 커지고 내려갈 때는 약간 작아지고 이렇게 생각해도 좋고요. 네, 여기는 두 마디가 되겠죠. 이것도 네, 요렇게 요거는 하행을 하고 있죠. 그래서 그 하행되는 선율을 따라가시면서 노래를 만들고 요것은 올라가죠. 요렇게 그래서 그 올라가는 노래를 따라가 주시면 좋고요. 네, 여기는 편안하게 4분음표 또 2분음표로 만들면서 사성부를 잘 생각하시면서 선율을 따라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엔요. 여기도 보면 이렇게 되죠. 처음에는 내려갔다가 또 올라가는 것. 네, 그렇게 흐름을 만들면서 여기도 8분음표가 나왔다, 4분음표가 나오죠. 8분음표가 하다가 여긴 4분음표고요. 네, 8분음표와 4분음표가 이렇게 번갈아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하시면서 하면 훨씬 칠 때 여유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는 편안하죠. 한데 거기다가 왼손의 반주가 네, 요렇게 꼬리가 붙어 있으니까 그 꼬리를 만들어 주시고 네, 여기도 네, 요렇게 반주에 멜로디가 들어 있어서요. 그걸 잘 들어주시고 거기는 왜 그러냐 하면 네, 요렇게 선율에 변화가 없죠. 그냥 계속 미가 나오죠. 그 다음 또 계속 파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반주를 조금 다양하게 넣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생각해 주시고 네, 여기는 조금 복잡하지만 오른손의 멜로디를 따라가세요. 네, 이렇게 따라가시면서 왼손은 또 이렇게 선율이 들어있거든요. 그 선율을 들어주시면서 네, 조금 복잡하지만 오른손 선율을 따라가면서 왼손은 반주를 만들다가 또 선율을 나오면 선율을 들어주시면서 네, 이렇게 끝을 맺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